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나는 무당의 딸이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여름 방학 때 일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제가 여섯 살 때 이혼을 하셔서 아버지와 단둘이 살고 있었는데 아버지는 일 때문에 부산에서 잠시 집을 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집으로 이사한 지 일주일 정도가 된 날이었습니다. 전 거실에서 아버지를 기다리는 중이었는데 그날은 여름답지 않은 선선한 바람에 어느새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얼마가 지났을까? 제 귓가로 여자인지 남자인지 알 수 없는 꼬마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높낮이 없는 목소리로 아주 천천히 나랑 놀자, 나랑 놀자. 그날 저녁 저는 아버지께 아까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고 아버지께선 이틀 후에 집에 일찍 오라고 하셨습니다. 이유인즉 굿을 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참고로 저희 부모님 두 분 모두 신내림 받은 무당이십니다. 참고로 귀신 이야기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이 이야기를 알지 모르겠지만 보통 부모님이 신내림을 받아들이면 자손들은 보통 신내림을 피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하튼 약속대로 이틀 후 저는 굿을 받았습니다. 무당이라는 분이 두 명 그리고 아버지. 저에게 소금을 뿌려대시고 대나무 잎으로 만들어진 이상한 걸로 저를 막 때리기도 하고 칼로 제 양어깨와 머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깃발 모양의 색깔이 있는 것을 고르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쌀이 담겨져 있는 그릇 위에 저에게 휘두르던 칼을 칼날이 하늘을 보게 세워놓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칼을 다시 뽑으시더니 칼날에 돼지머리를 꽂으시고는 그걸 마당한 곳으로 던지셨는데 순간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던진 그 칼이 곧곧하게 하늘을 보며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 굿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이유 없는 병과 귀신을 자주 보며 환청이 들렸기에 지금의 저는 이십 대 중반으로 아직 고통을 겪고 있지만 어릴 때에 비하면 많이 좋아졌고 다른 사람과 다름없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무언가를 보는 여자친구. 제 여자친구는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걸 보는 편입니다. 심장이 약해서 조그만 소리에도 잘 놀라고 툭하면 저한테 헛것을 봤다고 말을 하고 합니다. 길 지나가다 전봇대 밑에 할머니, 이런 건 아주 예사로 봅니다. 그런 일 중에서 특별한 이야기 두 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 여자친구가 회사 사람들과 회식을 갔을 때였습니다. 한참 술자리가 진행되는 도중에 여자친구가 화장실에 갔는데 회사 언니가 변기에 앉아서 서럽게 울더랍니다. 너무나 서럽게 울어서 그걸 딱하게 생각한 여자친구는 언니, 울지 말아요. 괜찮아요 하고 다독여줬답니다. 그리고는 먼저 화장실에 나와서 일행들을 봤는데 놀랍게도 화장실에서 울고 있었던 그 언니는 크게 웃으며 사람들과 놀고 있었습니다. 여자친구는 깜짝 놀라서 화장실에 다시 들어가 보니 방금까지 울고 있던 여자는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불과 몇 초도 되지 않는 순간이었는데 말입니다. 그때 이 양은 술을 한 모금도 마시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여자친구가 휴일이어서 집에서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저녁 때가 돼서 할머니께서 밥 먹으러 나오라고 부르셨고, 그래서 식탁으로 가는 도중에 안방문이 열려 있어서 슬쩍 봤습니다만 웬 여자가 서성이고 있더랍니다. 사실 여자친구의 삼촌의 애인이 자주 놀러오기 때문에 여자친구는 또 놀러오셨구나 하고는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식사를 거의 마치고 있는데도 삼촌의 애인이 나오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촌에게 삼촌, 여자친구분은 식사 안 하셔? 아까 안방에 계시던데? 라고 물었습니다만 삼촌께서 하신 말씀에 모두들 질겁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집에 우리밖에 없잖아. 여자친구와 반대로 저는 귀신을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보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누누이 말합니다. 나하고 있을 때 혹시 헛것을 보더라도 절대 티내지 말라고 부탁한다고. 다행히도 여자친구가 저와 함께 있을 때 기묘한 걸 봤다는 소린 못 들었습니다만 가끔씩 저와 있을 때 깜짝깜짝 놀랄 때면 모골이 송연해집니다. 세 번째 이야기, 달마도. 터가 안 좋았던 걸까요? 제가 예전에 살았던 집에선 악몽에 자주 시달렸고 가끔씩 헛것이 눈에 보여 두려움에 떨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힘든 유년 시절을 보내고 드디어 아파트로 이사가서 이, 삼 년 동안은 무난하게 별일 없이 평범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다시 악몽에 시달리게 됐고 이젠 한 번도 눌려본 적이 없었던 가위 눌림까지 자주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저 혼자서 밤늦게까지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참기 힘들 정도의 심한 졸음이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깜빡 잠이 들었다가 약간 정신이 들어 일어나려고 했는데 몸이 밧줄에 꽁꽁 묶인 것처럼 전혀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 순간 가위에 눌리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발끝에 힘을 주며 어떻게든 풀려나 보려고 했고 그렇게 얼마 동안을 기를 쓰다 보니 겨우 가위에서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왠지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누군가 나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 아니나 다를까 그 시선이 느껴지는 곳이었던 베란다 쪽 창문을 쳐다보니 어떤 긴 머리의 여자가 쫓겨 달아나듯이 창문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전 너무 무서워서 티비의 채널을 돌려 오락 프로그램 등을 시청하며 두려운 마침을 가라앉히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다시 참을 수 없을 만큼의 무거운 졸음이 몰려오기 시작했고 저는 다시 가위에 눌리기 시작했습니다. 몇 분이 지났을까요? 힘든 저항 끝에 저는 가위에서 겨우 풀려날 수 있었고 식은 땀을 닦으며 무심코 고개를 돌렸습니다만 이번에는 컴퓨터 책상 옆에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희멀건 물체가 서 있었습니다. 저는 극도로 무서워져 자리에서 일어나 가벼운 체조를 하며 노래를 흥얼거리기까지 시작했습니다만 또다시 졸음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필사적으로 뺨을 때려 가면서까지 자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번에 잠에 빠지면 뭐가 보일지 두려웠기 때문에 말입니다. 하지만 결국 자꾸 감기는 눈을 제지하지 못해 잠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만 문득 방 안에 달마가 그려진 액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전 순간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그 액자 밑에서 잠이 들게 되었고 그러자 이상하게도 깊고 달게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후로는 가위눌림이나 헛것을 보는 일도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혹시 달마가 절 지켜준 것이었을까요? 네 번째 이야기, 하얀 옷의 여자. 초등학생 때의 일입니다. 여름방학, 저는 할머니 댁을 다녀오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전 집에 빨리 오고 싶은 마음에 버스터미널에 도착해선 택시 승강장에서 택시를 타려고 했습니다. 이윽고 택시가 도착해서 제가 타려는 순간 앞에서 새하얀 옷을 입은 젊은 어머니와 아들이 뛰어오면서 택시를 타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시라도 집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재빨리 택시를 타고 출발했습니다. 조금은 미안한 마음이 들어 그 어머니와 아들을 뒷좌석에서 바라봤는데 그 모자는 저를 원망하는 눈초리로 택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택시는 사 차선에서 삼 차선으로 차선을 옮기며 속도를 높였고 저는 점점 멀어지는 그 모자에게 시선을 돌리고 길가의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만 저 앞에 택시 승강장에 낯이 익은 사람이 보였습니다. 아까 택시 승강장에서 보았던 어머니와 아들이었습니다. 그 모자는 계속 택시를 세워달라며 손을 흔들고 있었는데 택시가 무시하고 지나치는 순간 손을 딱 멈추면서 제가 탄 택시를 초점 없는 눈으로 계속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순식간에 따라올 수 있었지? 라며 궁금해하는 동안 어느새 택시는 질주하고 있었고 무심코 길가를 바라보았을 때 정말 등골이 오싹하며 놀라고 말았습니다. 아까의 그 어머니와 아들이 길가에서 저를 쳐다보고 있던 것입니다. 다행히도 그 모자는 더 이상 따라오지 않았고 저는 무사히 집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잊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후 괴담집을 보던 중에 다시 그 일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책에는 제가 겪었던 일이 나와 있었습니다. 하얀 옷을 입은 어머니와 아들이 택시를 따라왔다는 이야기가 말입니다. 그들은 아직도 거리를 헤매고 있던 걸까요? 다섯 번째 이야기. 여고의 기숙사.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일입니다. 당시 여고 기숙사라는 폐쇄적 조건 때문인지 기숙사에서는 귀신을 안 본 사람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천장은 멀쩡한데 바닥과 요에는 알 수 없는 피가 떨어진 모양 그대로 남아있거나 혼자 있던 방에서 거울을 보면 뒷자리에서 가만 서 있는 룸메이트. 물론 뒤를 돌아보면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희 기숙사는 특이하게도 침대방이 아니라 온돌방이고 기숙사의 분위기보다는 가정집의 분위기가 더 짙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방의 개념도 희미해서 서로 방을 바꿔 잔다든지 친구들이 서로 다른 방에 가서 자는 일이 흔했었죠. 당시 저는 무서움을 안 타는 성격인지라 귀신을 보았다는 그런 상황을 즐기던 타입이라 웃어넘기곤 했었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에 올라가면서 삼 인실을 쓰게 되자 상황이 틀려졌습니다. 저는 자는 포즈가 똑바로 누워서 가슴에 손을 안고 일어날 때까지 자세가 변하지 않고 자는 타입인데 삼 인실을 쓰게 되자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가위에 눌렸습니다. 사실 가위에 눌리는 건 귀신의 장난이 아닌 심리적 스트레스일 것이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었죠. 그런데 여름으로 다가갈수록 가위 눌리는 횟수가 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은 가위도 눌리지 않고 모처럼 편히 자다 새벽 다섯 시경에 갑자기 눈이 떠졌습니다. 잠든 지 두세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던 터라 정말 신기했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쯤인데도 여름이 가까워서인지 창쪽에서는 벌써 날이 조금씩 밝아지고 있었고 제 왼쪽을 보니 사람 그림자가 뚜렷하게 세 명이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새벽이라 그림자도 잘 보이네 라고 생각했지만 다시 생각하니 제 방은 삼 인실이라 저 옆에 있는 두 명의 그림자만 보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잠에 상당히 취했던 터라 저는 옆방 친구가 놀러와서 자나 하고는 다시 잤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어제 다른 방 애가 우리 방 와서 잤었어 라고 물었지만 친구는 시험 기간이라서 둘 다 새벽 다섯 시까지 공부하다가 잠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명은 자려고 누웠는데 바로 가위에 눌려서 너무 무서운 나머지 도서관에 있었다고. 그리고 생각해보니 저와 제 친구가 누웠던 자리는 그림자가 안 보이는 자리였습니다. 그럼 그 두 명의 그림자는 누구였던 걸까요? 그 뒤로 저는 자는 습관을 바꿔 똑바로 누워 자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